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십오 년, 이십사 년 실적 확인 월덱스. 월덱스는 내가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고, 반, 소재 부품 장비가 그 대표적인 장르가 있다라면 여기는 소재 회사 반도체 ingot이라고 철괴 같은 실리콘 곧 그 철괴 같은 거를 녹, 녹여 가지고 그게 이제 묽으면은 그거를 차갑게 식으면서 하드 뽑듯이 쭉 돌리면서 뽑으면 기둥 생기잖아요. 그걸 슬라이드 치면은 반도체 웨이퍼가 나오는 그거 전 단계에 만드는 그런 실리콘과 관련된 부품, 부품은 소재 회사라 가지고 하이닉스, 삼성 다 납품되어서, 그리고 얘들은 구십구 점 구의 구승인가 구십구 점 구구구구 그까지 만드는 고순도의 제품도 만들어내고 대구경도 만들어낸다고 해가지고 삼성전자를 팔고 월덱스를 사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데 재미가 별로 좋았지만 못 팔던 회사. 시총이 삼천칠백억일 때도 퍼가 육 점 구가 나왔고 시총이 이천구백억일 때도 퍼가 사 점 팔이 나왔다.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 넘던, 넘던 회사였고 지금은 시총이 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 이십사 년 삼월 기준 들쭉날쭉 하잖아, 맞지? 주가. 지금 기준으로 보니까 시총이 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시총이 삼천삼백억. 삼천삼백억의 퍼는 오다, 오. 와. 그만이 얘들은 실적이 한 번도 매출이 꼬꾸라진 적이 없거든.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우리가 중국하고의 무역이 대중무역이 박살나는 가운데서 얘들은 중국 무역이 올라갔거든. 중국은 혐한 그 사드 들어오면서 미국의 사드를 우리가 그거 배치함으로 인해서 중국한테 맞았잖아요. 그 무역으로 맞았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 화장품 이런 거는 박살났는데 중국에서도 웬만한 거는 내수로 하-, 해라. 정 할 거 없으면 한국 거 써라 하라는 것들이 암묵적인. 그런데 월덱스 물건을 얘들이 거부할 수 없다라는 거는 그만큼 제품 질이 좋겠지. 자, 그렇게 판단하고 얘들 원가는 육십구 퍼센트 실리콘에서 뽑아서 쓰는 거니까 와, 그래도 유-, 원가 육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나. 칠십 퍼센트가 원가고 나머지 판관비가 칠 점 구 퍼센트, 나머지가 영업이익 이십이 퍼센트. 만원 팔면은 이천이백 원 남다는 거야. 부채율은 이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얘들은 돈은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지. 자, 순이익이 이십일 퍼센트고 퍼가 오 점 일, 알오이는 이십 퍼센트 엄청나다. 연구비는 일 퍼센트를 쓰고 있고 오 년 평균 배당이 배당이 너무 작아. 영 점 삼, 영 점 삼. 평균 근속 연수는 이거 잘못 적었다. 이 년이 아니고 얘들 좀 더 될 낀데 평균 근속 연수가 오 년이에요. 오 년, 오 년 잘못 적었네. 오 년. 평균 근속 연수는 오 년, 오 년. 구미에서 돈 얼마 안 주는 것 같다 맞지? 이 정도 되는 회사는 또 돈 좀 더 줘야 되는데 얘들 같은 경우는, 어, 내수와 수출, 내수에 우리나라의 양대 산맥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있잖아. 어디 갔노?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 어, 있네, 있네. 그 거래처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고객처. 요번 연도 이십사 년도에 칠백사십억, 전기에 칠백사십오억, 그 B는 뭐 하이닉스겠지. 육백칠십일억, 육백칠십억. 이거 매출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매출은 변함이 없다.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이게 하이닉스 맞겠지. 삼성과 하이닉스. 맞지? 그러니까 얘들, 어, 내수 매출에는 별 변동이 없다. 이십이 년도 천백억, 이십삼 년도 천백억, 이십사 년도 천억. 조금 줄었다. 그 대신 수출 매출이 천삼백억에서 천칠백억, 이천억으로 이백오십억이 뛰어버렸다. 이십삼 년도에서 이십사 년도 갈 때. 그러니까 매출이 계속 전체적인 매출은 우상향하고 있는 중이야, 얘들은. 자, 또 넘어가서 보면은 그 가운데서 이제 지역별로 보면은 한국이 파란색이거든. 미국 매출이 연두색에서 줄어들었고 조금, 요거 중국이 요거 회색인데 칠백팔십억에서 구백사십억, 그러니까 백육십억, 백육십억, 백육십억 가까이가 중국 매출이 상승했다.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거지. 삼, 칠, 이십일, 이십몇 프로. 그리고 기타 매출이 사백구십억에서 칠백억으로 빡. 그러니까 얘들은 전 세계적으로 쫙 수출을 잘 하고 있는 회사지. 자, 그러니까 수출이 내 합이 삼천억인데 수출이 삼, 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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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에 삼십육, 삼, 이, 삼, 칠에 이십일, 육십 몇 프로가 수출이 맞지? 계산해 볼까? 이백 나누기 삼백육, 육십오 퍼센트가 수출인 거야. 수출이. 수출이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 달하는 실리콘과 쿼츠 요 제품이 두 가지가 크게 나누면 실리콘 매출이 이번에 삼백억으로 꽉 수출이 늘어났고, 어, 쿼츠는 조금 줄었다, 맞지? 조금 줄었다. 그래서 얘들이 이제 자기들이 일 년에 한 번씩 그거를 원인을 찾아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십사 년 최고 실적은 글로벌 시장 확대 전략과 내실 경영, 특히 대구경, 대구경 실리콘 파츠가 성장률을 견인했다. 대구경 아직. 그래서 얘들은 이제 중국, 일본 해외 고객 견인 매출이 성장 견인했다. 이런 식으로 이십일 년 삼백억, 이십이 년 사백억, 이십삼 년 오백억, 이십사 년 육백오십억. 얘들은 매출이 계속 우상향했던. 그러니까 이 그 뭐 돈이 계속 쌓이는 거지. 봐봐라. 이피에스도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 삼천구백 원 계속 우상향하고 있지. 그런 가운데서 자본, 자본 총계 이익잉여금이 뭐라 했노? 돈이 쌓이는 거라 했잖아. 천사백억에서 천구백억 됐잖아. 오백억 쌓였고, 여기서 또 오백억, 이천오백억. 해마다 오백억씩 쌓이고, 또 순이익, 순이익이 아니라 그냥 쓰고 남는 돈이 오백억이 쌓이고 있다. 이 식하면 배당 좀 풀지. 배당이 이것들 너무 작다, 맞지? 이익잉여금이 이천오백, 이거 유보율 계산해볼까? 유보율은 자본금 더하, 자본금에서 자본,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더하기 자본금을 나누면 돼. 자, 해볼게. 자본잉여금 삼일오 더하기 이익잉여금 이오구칠, 이오구칠은 나누기, 나누기 자본금 팔십이억 곱하기 백, 삼천오백 퍼센트의 자본금의 서른다섯 배의 유보율이 쌓여있다.
좀 씨 풀지 짜증난다. 그러니까 이런 건 상법 개정을 해가 이제 배당금을 좀 풀어야 주주들한테 이제 배당도 들어오고 하는데, 월덱스는 배당이 너무 작다. 그 경영진의 그 최고 경영자의 나이도 있으니까 이게 경영권 승계하려고 막 삽질을 하는데 빨리 이재명이 돼가지고 요런 거는 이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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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세금 좀 팍팍 내면서 좀 그거 하면서 좀 하는 그게 되면은 좋겠다. 하여튼 월덱스는 너무 잘하고 있는 회사. 매출 우상향, 매출 이천오백억, 이천팔백억, 삼천억 계속 우상향. 그런데도 이피에스가 사천 원이 육박하는데 지금 주가는 얼마? 이만 원, 사, 오, 이십, 퍼가 오가 안 나온다. 오가. 그만 뭐 사야 되노? 뭐, 뭐 이상한 거, 뭐, 티, 뭐 이렇게 막 했잖아. 우리 디아이, 디아이, 월덱스를 더 사야 되네. 최근에 월덱스 좀 많이 오르던데, 아, 월덱스를 더 샀어야 되는데, 내가 말라 코나아이를 더 사가지고, 맞지? 월덱스 또 문제없다. 끝!